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청소 시간이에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이 머리띠는 필수인데.
조금만 더 해볼까요? 기름때는 약품이 필요한데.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아, 어이가 없네. 왜 안 나오는 거야? 하나가.
조금만 더 해볼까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더블 엘입니다. 걸리적거리면 결국 <laughs> 이렇게 될 뿐이야.
넌 여기 뭐 필요한데?
난 좀 많이 필요하지.
가족들이 더 이상 못 찾아오게 되었군요.
접착제랑 일단 슬리퍼.
불쌍해라. 조금만 더 해볼까요?
오케이. 난 깃털 붕대인데 아직도 안 났어.
깃털 하나 있어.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붕대만 먹어봐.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가죽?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가죽, 가죽 나왔다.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와, 제법 괜찮은데요?
붕대 나왔다. 다 나왔어.
십이 퍼센트. 너 가죽 안 씀? 맨 밑에 가죽 하나 있어.
여긴 조용히 지나가 볼까요?
아씨, 알코올이 안 나왔어. 그 그냥 라면 만들어야 돼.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알콜 하나 주웠는데 알콜 하나 씀? 하나면 돼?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야, 복합방이야 그거. 있으면 있으면 쓰고 없으면은 라면 만들면 돼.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하나 있으니까 써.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근데 알콜 만드는데 뭐가 필요한 거야?
걸리적거리면 결국 <laughs> 이렇게 될 뿐이야.
알코올 알코올이랑 커피가 복합방이야.
아, 그래?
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실비야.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라면 요거 네 개야.
실비야 어디로 갔는지 못 봤는데 어디로 갔는지 봤냐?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니, 그거 못 봤어.
오! 방금 좀 빛났죠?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오, 방금 좀 빛났죠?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하하, 청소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더블 L입니다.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아, 또네 이거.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거북이등이 없지.
이것도 일단은 수거해 둘까요?
거북이등이 없어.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거북이등 못 봤니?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응?
없지?
제법 멋진 곳인데요.
기다려봐. 나 아까
아, 찾았어, 찾았어. 아, 거북이등 없어.
뭐 하나 있다 여기 안에.
어, 주택가가 바뀌는데요?
뭐 안에 있다고?
나왔다 시셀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나이스.
생존자가
바로 자폭.
가격도 없는데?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주택가 가야 돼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주택가 가야 돼.
삼십 초 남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아, 나 나왔어.
멋진 집이 잔뜩 있는걸요?
가능한 건가, 이거?
어라라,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주택가에서 형 뭐 먹는데?
팔찌, 신발.
아, 재, 재수없게 이렇게 걸리냐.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금지구역이.
아, 신발 못 구할 것 같아요, 저. 아, 큰일 났네. 신발 찾아야 되네. 되게 끝났어, 시간.
음, 나가야 돼.
아직 덜 치웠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뭐 없어.
새 금지 구역이
뭐
신발이 없어.
지정되었습니다.
사러 가야, 뭐 사러 가야 돼, 뭐 사러.
아, 찾았다. 빨리 빠져야겠다. 아.
잠시만요.
어, 살 수 있나, 이거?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살 수 있어.
아직 덜 치웠는데.
<laughs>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이거면 충분하죠. 더블 L입니다. 여기가 더러워요?
또 나왔다, 태규야.
오, 방금 좀 빛났죠?
폴라? 폴라네.
아니, 나 이거 물총만, 물총만 맞추면
더블 엘입니다.
빵.
먹어라!
좀 아플 거예요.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조심해, 나 없, 나 가고 있어.
아, 조금 앉아있다 가도 되려나요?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씨발. 콜라야 미쳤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조심해, 폴라야.
Q만 맞으면 잡지 않나? Q 맞으면 돼.
더블 L 쓱싹.
뛴 거 같다, 형. 어? 다른 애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와주고 갔어.
어?
도와주고 왔어. 상대, 어? 왔다, 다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루크가 죽이고 그냥 다른 데로 갔어. 다시 왔네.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답니다.
먹을 게 없어, 씨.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생각보다 멋진 섬이네요. 아직 어디
도와준 건 고마운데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안녕. 씹어먹어 볼게요.
경찰입니다.
이게 실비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너 왜 와서 지랄이세요, 실비아님?
치우는 것만큼 숨기는 것도 자신 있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개긴 새끼 좀 죽여주쇼.
운석 있다, 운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석 하나 챙겨.
너 아이템 주울 때가 아니야.
어디 있는데?
생각보다 멋진 섬인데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혈액 샘플 있네.
또, 또 있잖아.
걸까요?
형, 나 혈액 샘플 한번 줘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퀘스트가
나 없어. 나 내가 안 먹었어.
밑에 쟤 떨궜어.
병검 꼭 보시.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병검, 병검이랑, 아, 저기 뭐 장식 장식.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이런 거 있나? 병검 하나만 좀 만들어 봅시다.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답니다.
뭐 깃털이.
일단 여기 깃털.
부르셨나요? 치워드립니다.
야, 진짜. 아,
아, 네. 아, 이게 왜 자꾸 안 맞지?
와, 진짜로 너무 심하다.
더블 엘.
아니 뭐 하세요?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수 없죠.
아, 안 맞았어. 미안하다.
진짜 한심하다, 재현아, 너.
아니 세 명인데 구조체 두 명밖에 없는 거를 그렇게 개겨서
쓰러지지 않겠어요.
까비. 못 덤비겠다.
그래도 톡톡 때리다 보니까 할만하더라고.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걔네들 그렇게 생각했겠지.
이쪽입니다.
진짜 한 꼬라지 보면 진짜 열불밖에 안 난다. 한 꼬라지 보면 정말 진짜 할 말을 잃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다.
멋진 섬인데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
잠깐 청소 좀 할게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본능이라 어쩔 수 없어.
힐링 포션 들고 가 째는 거 봐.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청소부
응.
아, 씨발, 이게 안 맞냐?
존나 웃기네.
머리, 머리띠랑 깃털 두 개 챙겨?
어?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없어 얘네.
머리띠랑 깃털 없다고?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머리띠 깃털 잡으러 가자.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빼 되고.
어, 머리, 머리띠랑 깃털 잡으러 가자.
생각보다 멋진 섬인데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여기다 일단 깃털 구해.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구분해야겠는걸요.
아 근데 루킨 생각보다 센데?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아, 탱커야 그냥. 내가 봤을 땐 체력 엄청 많잖아. 탱인데 유지력이 좋아.
음, 음.
아, 그럼 매그너스 누가 써?
아니 되게 괜찮아. 털이 안 나오던데 근데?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빨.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깃털 여기 있다 형.
그럼 머리띠 이 다음에 찾아야 돼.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아유, 더러운데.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아니, 매그너스나 좀 버프해. 어디다 써, 매그너스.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보약 어떻게 만들어? 보약 여기 깃털.
번화가야 그 다음에
구분해야겠는걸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보약은 뭐랑 뭐랑 조합이야 지현아? 지현아? 재현아? 다냐?
그거
뜨거운 물이랑 약초.
아 뜨거운 물이랑 아니?
번화가 갑시다.
보약.
번화가.
보약에서 상위템.
탕약 만드는, 탕약 말하는 거 아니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니 그 방안인가?
대부분 쓰레기던데.
뭘, 뭘 만드는지 모르겠네.
더블 엘이죠.
그 환단, 환단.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어, 등껍질이랑 바늘 말하는 거? 그거 두 개 만든 거?
등껍질이랑 약초 합쳐서 보약 나오잖아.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그 상위템이 또 있는데? 음식이?
그 등껍질이랑 바늘이랑 해서 나온 걸로 하는 거 아닌가?
아 그래? 존나 복잡한 음식이네 그러면.
오! 방금 좀 빛났죠?
맞네. 보약이랑 한방침이네. 두 방도 아니고 한방침이네.
이 개같이 이거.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너무 많이 들어. 그럼 못, 못 만들어.
치워야 안 혼나려나?
알코올이랑 바늘이네. 아 알코올이랑 바늘을 이렇게 쓰는구나.
네, 알코올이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야, 위클라인 죽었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두 명인데 근데 두 명 팀인데 위클라인 죽었는데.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아까 재민이처럼 그렇게 꼬라박지 않으면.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할 말이 없다.
음식 없는 분.
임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재윤이 있어?
탔어 하면 씨씨 열차 씨씨.
나만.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골목길에서 죽었으니까 위에서 내려.
쓱싹. 이걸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Q로 데미지 준 거 체력 회복한대. 깨끗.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느낌표 뜨네 저기.
이 왜 이렇게 빨라?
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나 Q 안 맞으면 못 따라가.
일 분 후 항공보급이
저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떤 청소든 더블 엘에게 맡겨주세요.
공 맞았나 보네 루크가.
응, 루크 내공 맞았어.
아 그니까 개돌진하면서 그걸 썼는데 그걸 맞았나 보네.
아, 왜 무기 스킬 쓰고 뛰었어 그냥.
어.
어차피 거기서 무기 스킬 쓰고 뛰어가서 내 스킬 안, 내 궁만 맞추고 죽어도 어차피 둘이서 알아서 다 보니까 뭐.
이 새끼 여의봉 든 거 봐.